7월 27일 서밋타임입니다. 오늘 말씀은 출애굽기 40장 17절에서 38절입니다. 둘째 해 첫째 달 곧 그 달 초하루에 성막을 세우니라. 모세가 성막을 세우되 그 받침들을 놓고 그 널판들을 세우고 그 띠를 띄우고 그 기둥들을 세우고 또 성막 위에 막을 펴고 그 위에 덮개를 덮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증거판을 궤 속에 넣고 채를 궤에 꿰고 속죄소를 궤 위에 두고 또 그 궤를 성막에 들여놓고 가리개 휘장을 늘어뜨려 그 증거궤를 가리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회막 안 곧 성막 북쪽으로 휘장 밖에 상을 놓고 또 여호와 앞 그 상 위에 떡을 진설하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회막 안 곧 성막 남쪽에 등잔대를 놓아 상과 마주하게 하고 또 여호와 앞에 등잔대에 불을 켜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가 또 금 향단을 회막 안 휘장 앞에 두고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성막문에 휘장을 달고 또 회막의 성막문 앞에 번제단을 두고 번제와 소제를 그 위에 드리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물두멍을 회막과 제단 사이에 두고 거기 씻을 물을 담으니라. 모세와 아론과 그 아들들이 거기서 수족을 씻되 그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와 제단에 가까이 갈 때에 씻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되니라. 그는 또 성막과 제단 주위 뜰에 포장을 치고 뜰 문에 휘장을 다니라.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마치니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음이며 구름이 성막 위에 떠오를 때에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 앞으로 나아갔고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나아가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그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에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진하는 길에서 그들의 눈으로 보았더라. 아멘. 오늘 성막에 대해서 오늘 이 본문이 얘기합니다. 성막 안에 있는 기구들, 그죠? 오늘 말씀은 성막의 7대 기도와 나의 24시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를 가는데 어떻게 갔습니까? 예, 성막 중심으로 갔습니다. 사는 것도 다 그래서 성막 중심으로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 성막 중심으로 얼마 동안, 40년 동안 갔습니다. 이 성막은 사실은 이방인들도 또 나그네들, 아이들이 다 쉴 수 있는 뜰도 그 안에 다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교회의 기도의 불이 늘 켜져 있는 것처럼 이 성막에도 24시 불을 켜놓았습니다. 사실 오늘 그 안에 이제 성막 안에 어떤 것들이 들어있는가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다 읽었는데 그 안에 보면 향단도 있고 등대도 있고 떡도 있고 떡상이 있고 또 입구에 들어오는 곳에는 손을 씻을 수 있는 곳도 있고요. 휘장 안에는 가장 중요한 언약궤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성막 전체를 성령을 의미하는 기름으로 가지고 다 닦는 것이 오늘 나옵니다. 그리고 성도들이 이제 집을 지을 때도요, 그 방향을 어떻게 했다고요? 우리는 동남향, 뭐 남쪽 이렇게 해가지고 좋은 이렇게 위치를 보고 짓지만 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 성막 중심으로 집의 방향이 어떻게 해요? 완전히 성막 쪽으로 향해 가지고 다 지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성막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여기 한 곳에 머물러 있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접었다 폈다 이동할 수 있는 이동식으로 지어졌습니다. 사실 이 성막이 이동할 수 있게 한 것은요, 전도와 선교를 이해하게 하는 것이죠. 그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이 나오는데 이것이 이제 24를 이제 얘기하는 겁니다. 성막을 향해서 24, 그죠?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에게 세 가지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영입니다. 그죠? 하나님 영이신데 하나님 지금도 우리와 24 함께 하기를 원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성막도 24 어떻게 해요? 성막을 향해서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과 함께 하는 걸 원했다는 거죠. 그리고요, 24 우리에게 하나님은 응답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구원 사역을 계속 우리에게 쉬지 않고 이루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막을 향해 있어야 하고, 또한 성막을 통해서 그럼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 내용들을 또한 얘기합니다. 어떤 기도를 해야 되겠습니까? 언약을 붙잡는 기도입니다. 그죠? 언약을 놓친 기도는 이방인도 할 수 있고 다른 사람들도 많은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언약의 키는 뭡니까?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예배할 때마다 모든 장소 갔을 때마다 반드시 뭐요? 그리스도에 대한 이 복음의 흐름을 봐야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배할 때 하나님의 그래서 우리가 예배할 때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말씀을 확인하지 않습니까? 언약의 흐름을 보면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뭘 붙잡는 겁니까? 말씀을 붙잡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이 말씀을 가지고 뭐 합니까? 단을 쌓는 거예요. 기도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뭐 하면 됩니까? 내 정시기도하면 되는 겁니다. 이 기도와 말씀이 이제 현장으로 전달되어져 가는 겁니다. 이게 우리가 현장 다니면서 24시 무시기도, 우리가 앉아서 계속 정시기도만 하고 있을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가지고 언약을 가지고 현장으로 가는 게 그게 무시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보좌의 배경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보좌의 배경을 누렸을 때 우리의 힘으로는 도저히 안 되어지는 것들이 응답으로 옵니다. 그걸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게 25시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교회를 통해서 밖과 연결시키는, 그죠? 우리 교회는 안에 있지만 교회 안에서 우리 성도들끼리만 교제하는 것이 아니고 밖을 연결시키는 세 가지 뜰이 있었습니다. 그게 이방인의 뜰, 기도의 뜰, 아이들의 뜰, 렘넌트의 뜰이죠. 그죠? 이게 응답되어 오는데 이 기도는 사실 우리가 하는 기도는요, 뭐하고 연결되어집니까? 영혼하고 연결되어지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영혼으로 연결되어지는 그런 기도입니다. 이렇게 되어지면 우리가 절대 불가능이었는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하시는 절대 가능, 하나님이 하시면 안 되어질 것이 없는 것입니다. 그게 절대 가능이죠. 그걸 우리가 이것의 증인입니다. 절대 불가능한 것에 하나님이 하시는 절대 가능, 여기에 대한 우리가 증인이라 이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업이 뭡니까? 무엇을 해도 그 업은 237과 연결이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7가지가 어디에 다 있었다고요? 성막 안에 다 있었습니다. 성막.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40년 동안 성막과 함께 40년 동안 움직이고, 우리도 지금 성막과 함께 이렇게 이제 24시의 축복을 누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것이 다 있는 시스템 속에서 뭐합니까? 예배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의 축복 속에 사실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절대 계획이, 즉 절대 계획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찾아내면 되는 겁니다. 그죠? 이것을 찾으면은 그것이 우리에게 절대 언약으로 주어지는 것이고, 그때부터 우리가 가는 길은 절대 여정을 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요, 저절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절대 목표 속으로 우리가 이제 가는 겁니다. 거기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작품을 만들어 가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광야에서, 그죠? 성막 중심으로 살았을 때 어떤 더위도 어떤 추위도 어떤 적들도 어떤 의식주 문제도 다 해결이 되었던 겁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이 성막의 축복을 통하여서 237까지 살리는 그런 역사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 40년 동안 이 성막의 축복을 통하여서 인도하신 것처럼 오늘도 그 은혜가 우리에게 함께 하시고 하나님 지금 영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24시 응답하기를 원하시고 하나님 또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정말 오늘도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절대적인 계획을 찾아내게 하시고 그 절대적인 계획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절대적 여정을 갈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 가시는 그 작품을 보는 그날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